러블린엔젤과 종이인형 친구들입니다. 제가 이번엔 한번 공지, 공지 한번 할 건데요. 볼게요. 소리 끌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림입니다. 오늘
익혀야 되나?
공지를
이게 일단 다리를
발표할 거예요. 공지는 은
있어.
영상을 보면 질문을
조금 더 익었으면 좋아. 조금 더 익었으면 좋아. 맛있는데, 한 오 분만 더 익으면 될 것 같아.
라
맛있는 거 먹게요.
제가 저번에
십 분?
저번에 저번에 종이 과 노는
어, 지금 그 이 요리가 안 익은 거야.
슬, 슬
너무 빨리 되는 거 아니야?
찍고
근데 다리가 이 정도면 엄청 많이 안 익었어.
질문을 했는데 네, 아무도
한번 꺼냈을 때 덜 익은 거. 그리고 다시 쪘어요. 또 덜 익었어요.
안 돼, 아직인데
일반적으로 찌는 솥이랑 완전 다르니까 불 조절도 필요하고 찌는 과정도 다르다 보니까 우리 잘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게 빈자리를 계속 습격하는 거예요.
아무도 참가를 안 하셔서 공지를
경험을 통해 좀 배웠습니까? 네, 많이, 많이 배웠습니다.
보냅니다. 이걸
너?
보시면 바로 참여하세요.
먹어봐. 여기 먹어봐.
상품 있습니다.
됐다. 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입니다. 오늘 하나 규칙을 정하려고 바로바로 땡땡땡땡 하자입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이거는 제가 그냥 놀 때 썼던 거고, 이거 위에서 제가 썼던 거고, 그럼 구독해주세요. 이것도 형의 유튜브 시작해서 그래서 구독해주세요. 그럼 해피 해주시면 천사 제 테마 드릴지도 위에 것은 제 동영상 올린 거 저렇게 치시고 동영상을 누르고 밑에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아바타에서 제가 했던 거고요. 한번 참여를 제가 안 봤는데 아무도 안 하겠죠? 뭐냐면 이걸 종이인형 이걸 했었는데 아무도 참여 조회수가 어?
여러분 안녕, 러블린
조회수가 삼 회 삼 회 삼십구 회였어요?
여러분 안녕, 러블린엔젤과 종이는 친구들이요. 제가 이번, 이번에는 어, 제가 무엇으로 바꾸는 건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바뀌었고
분들이 여러분 안녕, 러블린엔젤과 종이는 친구들.
보세요.
그러면
이거 보면 제가 분명히
캐릭터나
얼공이랑
캐릭터나 그리고 얼굴 해줄 때
제 얼공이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종인형 갖고 싶은 종인형을 뽑아서 저를 건데 아무도 참여 안 해주셔서
해도 해주시면 됩니다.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여기서 마칠 거고 다음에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래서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